지지난주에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초대교회, 그 일곱 교회죠. 소아시아에 있는 교회들의 중심교회라고 있습니다. 이 에베소라고 하는 곳에서 두란노 서원을 만들고 그곳에서 사도 바울이 3년 동안 말씀을 증거했는데 그 말씀을 받은 성도들이 주변에 가서 교회를 세웠어요. 그래서 두아디라, 서머나, 버가모, 또 빌라델피아 많은 교회들이 세워지게 됐습니다. 오늘 두 번째 교회, 이 서머나 교회, 이 서머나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에베소, 두아디라, 버가모, 빌라델피아 뭐 이런 교회들은 가보면 우리가 그 교회의 흔적을 찾아 가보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돌덩어리만 남아있어. 우리가 빌라델피아 교회, 저도 빌라델피아 교회를 좋아해서 그 교회를 찾아서 가봤더니 어머, 그냥 조금 흔적만 남아있어. 조금 흔적만 남아있어. 두아디라 교회 흔적만 남아있어. 버가모 교회 그때 돌덩어리밖에 없어. 그런데요, 이 서머나 교회는 2000년이 지난 오늘도 예배를 드리고 있는 교회입니다. 이 터키의 3대 도시가 이스탄불, 제일 큰 도시가 이스탄불이죠. 그 다음에 앙카라, 수도 앙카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도시가 이즈미르라고 하는 도시인데 이 도시가 바로 서머나입니다. 이 서머나는 항구 도시입니다. 그 항구가 참 아름답습니다. 이즈미르라고 하는 이 도시는 그 항구가, 바닷가가 참 아름다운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통이 발달되었습니다. 저 서유럽에서 때로는 이탈리아에서 그리스에서 다 이 터키로 들어오는 이 항구 도시입니다. 물자들이 들어오는 곳입니다. 그리고 육지에서도 이 이즈미르에서 터키 내륙으로 들어가는 길이 쫙쫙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교통이 중심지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여드니까 무역이 발달했습니다. 이 도시는 로마의 직할령으로 있는 도시입니다. 그 로마 관청이 영향력이 굉장히 많이 미치는 곳이었어요. 로마가 소아시아를 지배하고 점령하기 위해서 하나의 거주했던 도시 중에 하나가 이 서머나입니다. 이 서머나. 그 서머나에는 로마의 영향력이 아주 직접적으로 미쳐지는 곳입니다. 이 서머나라고 하는 곳에 제우스 신상, 큰 제우스 신전이 있고 또 로마 황제를 섬기는 로마 황제 신전이 세워진 곳이 서머나입니다.
그 로마는 어떻습니까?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로마 황제는 신이다. 로마 황제를 다 섬겨라. 우리들의 주님, 우리들의 주는 로마 황제다. 모두 로마 황제 숭배 신앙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런데 그 서머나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신앙생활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풍요로운 도시에서 신앙생활하는 우리 기독교인들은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9절에, 오늘 9절에 보니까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지난번에 몇 해 전에 터키에 우리 코누케트 감리교회를 방문하느라 우리 교회 성도님 몇 분하고 다녀온 적이 있어요. 그때 경험했던 일 가운데 하나가 이런 일이 있습니다. 어느 가정을 심방을 했는데 그 가정에 버스 운전하시는 분이 한 분이 오셨어요. 그러면서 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이분은 이 샤팡이라고 하는 이 교인, 샤팡 집사님하고 친구라서 회사에서 잘렸다는 거예요. 샤팡이라고 하는 교인하고 가까이 지낸다고 잘렸다는 거예요. 교인하고 친하다고 버스 회사에서 쫓아내버렸어요. 말이 됩니까? 그 기도에 하나님은 당신을 도와주길 바란다고 기도해 줬어요. 예배 드리면서 기도해 줬습니다. 나중에 재판을 해가지고 이제 이 사람을 잘라내는 게 잘못됐다. 그래서 그 회사에서 그 기사에게 3천만 원을 보상했다고 하는 얘기를 전해 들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요, 터키는 신앙의 자유가 있는 나라입니다. 누구든지 어떤 종교를 택하든지 자유롭게 택할 수 있는 나라입니다. 자유롭게 택할 수 있는 나라. 교인 7명만 모이면 교회를 세울 수 있습니다. 터키에는요, 터키 국민들에게 주는 이 민증에 종교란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기록하게 되어 있어요. 기독교, 불교, 이슬람. 기록하게 되어 있어요. 자, 어디에 취직을 하거나 누구를 만날 때 딱 내면요, 기독교인? 아예 그 다음부터는 상대를 안 해요. 그 사람은 예외입니다. 취직도 안 되고 가까이 하지도 않고 완전히 벌레 보듯이 그렇게 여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회에서 사회생활 할 수 있나요, 없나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외면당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들이 정말 이 사회에 어울려서 잘 살 건가? 아니면 이 사회에서 따돌림을 받을지라도 내가 믿음을 지키고 신앙을 지킬 거냐? 이 결단 앞에서 서야 되는 거예요.
그들은 직장 생활을 할 수 없어도, 사회에서 외면을 당하고 따돌림을 당해도 우리들은 믿음을 지킨다. 그래서 믿음을 지켜낸 교회가 이 서머나 교회입니다. 오늘 주님은 이 서머나 교회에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너의 궁핍함을 안다. 그 궁핍이 어디로부터 왔습니까? 환난으로부터 왔어요. 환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교인이라고 하는 이름 때문에 그들은 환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 보니까 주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그 궁핍함을 안다. 너희들이 당하고 있는 그 환난을 안다. 여러분, 주님이 아신다고 하는 게 얼마나 축복인지 아세요? 주님이 알아 인정해 준다고 하는 거. 할렐루야. 주님이 인정해 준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여기 뭐라고 그랬습니까? 너를 핍박하는 그들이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안다. 너희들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이들이 유대인들인데 그들의 실상을 내가 안다. 그들의 실상을 내가 안다. 그들은 실상 유대인이라고 하지만 유대인이 아니라 사단의 회당이다. 사단의 무리라는 거예요. 그들은 사단의 무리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유대인 같아 보이지만 유대인이 아니고 사단의 회당이다. 하나님이 그들을 사단이라고 그랬어요. 사단이라. 여러분, 기독교인을 핍박하는 사람들이 누굴까요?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하다가 상처를 입었거나 누구하고 틀어졌거나 그래서 그냥 이 적대자가 돼가지고 말이죠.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어지럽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은 너희의 환난과 궁핍을 안다. 너희가 환난과 궁핍하고 어렵고 힘들게 사는 것 같아 보이지만은 너희들은 부유한 자다. 아멘. 너희는 부유한 자다. 육체적으로는, 육신적으로는 가난하게 살고 먹을 게 없고 생활비가 떨어지고 어려운 삶을 살고 있지만 너희들은 영적으로 볼 때는 부유한 자다. 너희들은 부유한 자다. 지난 주간에 제가 잠깐 태백에를 다녀왔습니다. 제 오래된 친구 김도영 목사를 만나고 또 남궁동 목사님이 이제 은퇴를 앞두고 있어서 한 번은 찾아가서 제가 밥 한번 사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찾아갔습니다. 가서 그 적막강산 같은 그 골짜기를 <laughs> 찾아가서 제가 모시고 나와서 저녁 식사 대접하고 뭐 이렇게 하고 왔어요. 제 친구 목사 목회 30년 했는데 여전히 시골교회에서 30명 데리고 목회를 하는데 예배당 지을 때 좀 조금만 저 교인이 30명밖에 안 되는데 무슨 예배당 300평을 넘게 짓냐. 한 50평만 져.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 거기는 예배당은 한 30, 40평밖에 안 돼요. 거기는요 숙소도 있습니다. 거기에 뭐 콘도처럼 한 가정이 살 수 있는 집, 또 개인적으로 쓸 수 있는 집, 그 방이 한 10개 정도 이렇게 있는데, 그럼 너 왜 그거 하냐? 누가 여기서 자냐? 그런데 자기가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게 있고 서원한 게 있어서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때 친구가 하는 말이 그런 거죠. 자기는 그런 거 하고 싶다는 거예요. 선교하다가 지치고 정말 다운되어서 이런 사람들을 우리 교회에 와서 한 달이든 두 달이든 그냥 여기서 쉬고 여기서 편안히 있다가 새 힘 얻어서 돌아가면 좋겠다고. 그래서 그 사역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떠나가면 또 다른 분이 오셔서 한 달, 두 달을 살다가 가시고, 또 다른 분이 오셔서 살다가 가시고, 또 목회하다가 힘들면 와서 한 주간 동안 쉬어도 가고 그곳에서 맑은 공기 마시고, 그래서 그분들을 섬기고 보살피는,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가난한 교회, 약한 교회에서 사역하고 있지만 너는 참 부유한 목사다. 많은 사람들에게 쉼을 주고 안식을 주고, 저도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야, 나도 은퇴하면 센터 하나 만들어서 선교사님들 지치고 피곤하고 오셔서 그냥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얘기도 들어주고, 그리고 맛있는 것도 해주고, 그리고 쉬었다가 새 힘 얻어서 다시 사역자로 돌아가게 하고, 목회하다가 지치고 피곤한 사람들 오면 돌봐주고 또 권면해주고, 또 성도들이 지치고 낙심될 때 와서 또 힘 얻고 돌아가게 하는 그 일을 하면 좋겠다. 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돌아왔습니다. 근데 그 목사가 내 친구 목사지만은 너는 참 부자다. 너 때문에 힘을 얻고 너 때문에 용기를 얻고 돌아간 사람이 얼마나 많아. 너는 부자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가난하게 살지만 많은 것을 주고 가는 사람들이 있어. 베풀며 사는 사람이 있어. 주님은 이 서머나 교회가 가난한 교인들이지만은 너희들이 부유한 자다. 부유한 자. 영적으로 볼 때는 너희들은 부유한 자다. 너는 궁핍한 자가 아니야. 너희는 가난한 자가 아니야. 우리가 가난하지만 이 서머나 교회처럼 부유한 교회. 할렐루야. 그리고 이 교회를 향해서 주님은 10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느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아니, 이 서머나 교회를 향해서 주님 뭐라고 말씀했어요? 네가 네 겪는 환난을 안다. 네 고난을 내가 안다. 주님이 안다는 거예요. 주님이 아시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해결해 드려야 하잖아요. 고쳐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너 앞으로 더 큰 고난이 있다. 더 큰 환난이 있다는 거예요. 아니, 지금도 죽겠는데, 지금도 힘든데 더 큰 곤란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난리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보다 100배, 1000배 더 두려운 일들이 우리 앞에 엄청나게 있어요. 앞으로 지진, 화산 폭발, 쓰나미, 기근, 지금 중국이 또 난립니다. 이 어마어마한 메뚜기 떼가요, 지금 동진하고 있습니다. 파키스탄을 지나가지고 중국 접경에 들어왔어요. 이놈들이 지나가고 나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나무 이파리 하나 없다는 겁니다. 지금 이놈들이 파키스탄을 지나가지고 중국에 상륙을 했어요. 중국 서해안 끝에 상륙을 했습니다. 이놈이 한번 여기까지 중국 전토를 휩쓸고 하면 아무것도 없어. 그놈들이 우리나라까지 오면 우리나라도 풀 한 포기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이 메뚜기의 재앙, 앞으로 우리에게 닥칠 재난과 재앙은 계시록에 있는 이 지구의 3분의 1이 죽는 그런 끔찍한 일도 있고, 바다가 다 죽는 그런 재앙도 있고, 상상할 수도 없는 재앙들이 있단 말이죠. 아니, 이제까지 그것도 힘든데 더 큰 환난이 너희 앞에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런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전쟁터에서 전쟁을 하고 있는데 방어선에서 이제 한 중대가 지키고 있습니다. 야, 3일만 버텨줘. 3일만 버티면 우리가 본대에서 물자가 지급을 받는 대로 너희들에게 보내줄게. 지원금도 보낼게. 조금만 기다려. 3일만 버텨다오. 3일만 버텨. 이게 3일 동안에 죽을 힘을 다해서 버텼어요. 반은 죽고 반은 살아서 버텨냈어요. 이제 식량도 다 떨어져 가고 실탄도 떨어져 가고 무기도 떨어져 가고 이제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어요. 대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미안하다. 지금 본대가 적의 침략을 받아서 보급품을 보내줄 수가 없단다. 어떡하냐? 너희들이 무너지면 이 나라가 무너지는데 죽을 힘을 다해서 버텨다오. 방법이 없다. 너희들 믿는다. 만약에 그렇게 통보를 받았다고 하면 이 사람들 어떻게 버텨요? 너희들을 도울 힘이 없다. 너희들이 무너지면, 방어선이 무너지면 이 나라가 끝이다. 우리의 희망은 너희다. 마지막까지 지켜다오.
어떻게? 오늘 이 버가모 교회를 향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가 이제까지 당한 고난과 환난을 안다. 그런데 어떡하냐? 앞으로 더 큰 고난이 있는데 어떡하냐? 너희들이 이제 옥에 사람을 던져서 감옥에 가둘 거다. 10일 동안 너희가 큰 환난을 받을 텐데 견뎌낼 수 있겠니? 견뎌낼 수 있겠냐고 묻는 거예요. 여러분, 서머나교회는요, 이겨냈어요. 고난을 이겼어요. 이 서머나 교회의 유명한 목사님, 폴리갑 목사님 있잖아요. 이 폴리갑 목사님에게 이 로마 관청에서 묻는 거예요. 야, 예수를 부인하고 돌아와. 그러면 살려줄게. 아니요. 내가 믿는 예수님은 나를 86년 동안 한 번도 나를 모른다고 한 적이 없는데 내가 어떻게 주님을 모른다고 하겠냐. 야, 너 옥에 가둘 텐데 그래도 괜찮겠어? 괜찮습니다. 그곳에서 기도하고 더 주님께 묵상하면 되지요. 너 저 사자의 입에도 찢겨 죽일 텐데 그래도 괜찮겠니? 내가 잠깐 사자의 입에 찢겨 죽는 게 낫지. 내가 지옥에 가는 게 더 두렵지. 사자에게 찢겨 죽는 게 두렵지 않다고. 너는 저 불 가운데 집어던질 텐데 그것도 두렵지 않니? 차라리 내가 내 육신 껍데기에 잠깐 불에 태우는 고통을 받는 게 낫지. 불과 유황불에 타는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잠깐 육신의 고통을 받는 게 낫지. 나는 지옥불에 떨어지는 것보다 지옥불에 떨어지는 것이 더 두렵다. 그래, 한번 해봐라. 그래서 이 폴리갑을 사자에게 던져줬어요. 사자들이 입도 안 벌리네. 물질 않아. 이상하다. 그리고 다시 불 속에다가 집어 던졌어요. 근데 불이 폴리갑을 태우질 않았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칼로 그의 목을 베어서 참수하고 죽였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폴리갑이 순교하면서도 믿음을 지킬 때 이 서머나 교회는 믿음을 지켜내고 신앙을 지켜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견뎌내라, 참아내라. 열흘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고 한 말씀은 이 로마의 황제가 10명이 기독교인들을 극랄하게 핍박하고 박해했습니다. 300년 동안. 그 모든 환난을 이겨내고 지켜낸 교회. 이 교회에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주리라. 믿음을 이겨내고 신앙을 지켜낸 그 서머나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면류관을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면류관 아무나 받습니까? 아무나 받는 게 아니에요. 승리자들에게 주는 게 면류관입니다. 믿음의 경주의 승리자, 여러 가지 환난과 시험과 핍박에서 승리한 자들에게 주시는 것이 면류관입니다. 그리고 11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귀 있는 자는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자들은 둘째 사망, 지옥에 들어가지 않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이겨내세요. 지금 이게 아무것도 아닙니다. 두려울 게 아니에요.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우리를 지옥불에 던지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지. 이 병이 두렵습니까? 아침에 오늘 설교하려고 딱 올라오는데 어떤 분이 그 동문회 카톡에다가 올렸더라고요. 그런 글을 올렸어요. 1차 대전이 끝나고 나서 그 흑사병이 쫙 퍼졌답니다. 아니, 이 엄청난 병이 막 두려워서요. 사람들이 꼼짝도 못할 때 어떤 나이 드신 한 분이 뚜벅뚜벅 걸어서 그 죽은 사람들을 다 매다가 장례를 치고 묻어주고 막 그러는 거예요. 야, 저 사람 죽으려고 그런다고, 죽으려고 그런다고, 응? 흑사병 걸려서 죽으려고 그런다고. 그런데 죽질 않은 거예요. 사람들이 저 사람이 언제 죽나 봐도 안 죽는 거예요. 안 죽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지켜보는데, 그리고 다 장례를 해놓고서는, 그리고 손을 턱턱 털고서는 빵을 먹고 쉬고 그러는 거예요. 땀을 닦고. 아니, 저 사람 어떻게 하려고 병든 사람 시체 묻어놓고서 거기서 빵을 먹냐고, 빵을 먹냐고. 그래서 나중에 이 관에서 이 사람에 대해서 조사를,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고 조사를 했어요. 그 현미경으로 이렇게 봤더니 장례를 치르고 온 그 사람의 손에서 이 바이러스가 바글바글 하더라는 거예요. 바글바글. 근데 툭툭 터는 순간 이 바이러스가 떨어지면서 새까맣게 다 죽어버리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실제적인 이야기입니다. 윌리엄 브레탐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은퇴하신 목사님인데 이분이 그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 그 죽은 시체들을 가서 장례 치러주고 그리고 그 수고를 하는데 그 몸에 붙어있던 바이러스들은 툭툭 터는 순간 시커먼 재가 되어서 떨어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오늘도 여러분을 성령의 불담으로 둘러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면 이 바이러스가 우리를 이기지도 못하고 우리는 막아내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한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미국에 있는 어떤 목사님에게, 이삭이라고 하는 목사님에게 한 통의 전화가 왔습니다. 북한에서 꼭 탈출하고 싶어하는 성도님들이 있는데 도와주실 수 있겠냐고. 그래, 내가 한번 가서 만나보겠다고. 그 이 목사님이 중국 북경을 통해서 북한에 들어가서 그분들을 만났습니다. 왜 나오시려고 하느냐고. 그분의 대답은 단 한마디였습니다. 내가 마음껏 찬송하고 한 번만 예배드리고 죽어봤으면 여한이 없겠다고. 여한이 없겠다고. 그래요. 도와드릴게요. 내가 잠깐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도하고 결정하면 어떻겠냐고. 괜찮습니다. 기도하고 와서 하는 말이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가지 말라고 합니다. 내가 능력이 없어서 너를 탈출 못 시킨 줄 아냐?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그 말을 듣고 그분이 북한으로 다시 돌아가서 순교한 이야기입니다. 정말 감동이 되는 이야기인데 오늘 이 시대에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말씀을 듣고 보고 제가 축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가면서 이제 전화를 이제 동네 전화를 해가지고, 그때는 이제 핸드폰이 없었을 때니까 저 연락을 해놓고는 북한에 그 성도들이 있다는 그분들 나오라고 그래서 점심을 같이 할 수 있도록 어레인지를 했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4명의 어른들이 나왔습니다. 제일 나이 많은 분이 79, 그냥 4명의 늙은이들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 질문이 뭐였느냐면, 왜 나오시려고 그러세요? 요 말 한마디를 하는데 뜻밖의 그 노인이 나 찬송 한번 마음 놓고 불러보고 싶어서 그래.
더 이야기할 게 없어서 알겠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 나오시겠어요? 그랬더니 빠를수록 좋소. 몇 명이나 되세요? 65명이요. 어른들은 아니야. 애도 있어. 우리 손녀도 있어. 정보가 들어왔는데 우리 모두 잡혀서 수용소로 끌려간대나 봐. 알겠다고. 제가 도와드리죠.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잠깐만. 네? 잠깐만. 왜요? 잠깐만. 내가 나가서 하나님께 직접 물어보고 결정하면 안 돼? 그러세요. 뭐 기도를 막을 수는 없으니까. 그러세요. 뚜벅뚜벅 걸어 나가신 분이 한 10분 만에 돌아오시는데 땅을 질질 끌고 들어오시더라고요. 왜 그러세요? 음성이 벌써 달라지셨어요. 왜 그러세요? 나가서 물었소. 뭐라고요? 하나님, 저 미국에서 온 이 목사라는 사람이 우리 도와주겠다고 왔는데 따라갈까요? 따라갈까요? 내가 능력이 없어서 너희들을 북한 땅에 남겨둔 줄 아냐? 그러니까 이 노인이 그 말을 듣고, 우리가 그럼 매맞는 것도 하나님 뜻이에요? 물론이지. 아니 하나님, 우리 굶는 것도 하나님 뜻이에요? 물론이지. 우리 잡혀서 수용소로 끌려간다 그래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몰라서 묻냐? 이 말 한마디에 예 하나님. 그리고는 저에게 그 얘기를 전해주고 헤어지기 전에 인사를 하려고 이렇게 끌어안으려고 그러는데 끌어안는 게 이게 익숙하지 않아요, 이 사람들은. 그래서 제가 무릎을 꿇고 이렇게 내려다보는데 그가 신고 온 신발에 구멍이 뚫려서 발가락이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 발가락에 제가 입술을 대고 키스를 했어요. 그리고 우는 동안에 제 목에 뭐가 떨어지더라고요. 그 할아버지가 울고 계신 거예요. 일어나서 인사를 다시 하고 떠나면서 안녕히 계세요 그랬더니 무슨 인사가 그러냐. 죄송합니다. 왜요? 천국에서 만나자 그래라. 예, 천국에서 뵙겠습니다. 그 말 한마디를 하고 떠나서 나오는데 몇 걸음 떠나갔는데 뒤에서 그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북한 땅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곳이 죽음의 길입니다. 멸망의 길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리로 돌아가야 되는 이 할아버지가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로마서 8장 35절을 외우고 있더라는 사실이죠. 그러고는 헤어졌습니다. 몇 년 후에 그곳을 다시 갔다가 저를 태워줬던 택시 운전수를 또 만났는데 그 운전수더러 나를 기억하겠어? 그러고 물어요. 그래서 잘 그랬더니 그때 몇 년 전에 와서 그 노인네들 만나지 않았어. 아, 예.
그 말을 하면서 운전수가 눈물을 흘리고 울고 있었습니다. 끌려가서 6명의 젊은이가 안 끌려가겠다고 덤비다가 6명은 매맞아서 머리통이 깨서 죽고, 59명 4, 5년 동안에 수용소 가서 병들고 굶고 매맞아서 죽었답니다. 한 명도 안 남고. 이런 믿음을 지킨 사람들, 찬송 한번 마음 놓고 불러보고 싶다던 그 사람들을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드려야 되는 것일까? 우리는 뭘 할 수 있을까?